닮음을 이용하여 높이를 구하는 문제. 길이를 구하는 문제라고 봐야지. 높이뿐만 아니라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하세요. 서로 닮은 두 도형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엄마랑 새끼를 찾는 거야. 그 그림 속에 누가 닮았냐, 엄마는 누구고, 그러면 그거랑 모양이 똑같은 새끼는 누구냐를 찾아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닮은 비를 이용해요. 닮은 비는 길이의 비입니다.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비례식으로 뭐 대 뭐는 뭐 대 뭐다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예요. 이제 리듬을 타야 되지. 엄새 엄새, 엄마 대 새끼는 엄마 대 새끼다. 이렇게 대응변끼리 해도 괜찮고, 아니면 엄마의 두 변, 새끼의 두 변 그렇게 비교해도 괜찮습니다. 하여튼간 비가 일정해야 돼요. 그렇게 하고 단위를 맞춰주셔야 돼요. 단위가 다른 경우는 단위를 통일하자. 근데 단위를 굳이 통일하지 않아도 괜찮을 때는 라임을 타면 됩니다. 운율을 타면 되는데, 내가 킬로미터 대 미터로 했다. 그러면은 킬로미터 대 미터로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부 다 킬로미터를 미터로 통일하고 이러지 않아도 단위 또한 운율을 탄다는 그런 얘기예요. 통일하면 더 좋긴 하지. 근데 숫자가 커지니까 이런 식으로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비례식을 이용해서 나머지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어. 지금 닮음입니다. 얘네들이요. 닮음이고 문제를 읽어보면은 그렇대. 그럼 닮음인 두 도형을 찾으래. 누가 엄마고 누가 새끼래? 그럼 당연히 이 전체가 엄마가 되는 거죠. 이 전체가 엄마가 되고요. 새끼는 이 안에 있는 조그만한 직각삼각형이 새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상을 구했다라고 해가지고 두 개를 한번 분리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디비이, 삼각형 디비이는 닮았다. 삼각형 에이비씨랑. 그 이유는 둘 다 직각이고 공통된 각, 공통각 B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닮음 조건 에이에이에 의해서 닮음이 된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각이 일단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세 개가 각이 다 똑같은 겁니다. 그럼 길이를 보니까 얘는 몇 미터입니까? 이 전체는 얼마예요? 팔 미터가 되죠? 이 미터고 육 미터니까요. 엄마의 발바닥 길이는 팔 미터가 되고, 그리고 새끼의 발바닥 길이는 얼마예요? 이 미터가 돼요. 그럼 닮은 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엄마랑 새끼가 몇 대 몇입니까?
사 대 일이 되는 거죠. 팔 대 이니까 약분하면 사 대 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길이를 알려줬어요. 얘가 일 점 오 미터예요. D 길이 구할 수 있거든요. 이게 실제 나무 높이니까 D 길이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걔가 우리가 이제 이 번에서 구하려는 목표가 되는 거지. 그럼 일 번 기호를 써서 나타내봐라. 닮은 조건은 뭐냐라고 했는데 D B E A B C 쓰시면 되겠습니다. 삼각형 순서가 또 중요하니까 얘하고 삼각형 에이비씨는 닮음이다. 그때 닮은 조건은 각이 같아서다. 두 번째, 높이를 X라고 잡았어요. 그럼 X랑 일 점 오가 몇 대 몇이 돼야 될까요? X랑 일 점 오가 팔 대 이, 약분해서 사 대 일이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대 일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고요. 얘는 엄마 대 새끼는 엄마 대 새끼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웠습니다. 대응되는 변들끼리 일 곱하기 x는 그냥 x, 일 점 오의 네 배는 그냥 육. 그래서 아하, 나무 높이는 육 미터구나. 단위가 다 미터거든. 엑스 미터, 일 점 오 미터, 사 미터, 일 미터였단 말이야. 물론 얘네는 팔 미터, 이 미터였는데 약분을 했죠. 그래도 미터의 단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미터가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미터로 통일된 상태가 되는 거야. 정답은 육 미터입니다.